맨유가 인생의 전부냐고요? 전부는 아님. 일단 가족, 여친, 그 다음에 딸띠, 그리고 에프엠, 그 다음에 맨유. 오라 일본 썰 좀 풀라고요? 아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. 여러분들도 일본 한번 다녀오세요. 제가 뭐 일본 우파 새끼는 아니지만 솔직히 말해서 일본 여행 다시 갈만하다. 일본 나카무라 김상 한국 와서 외화벌이 하네요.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그리고 일본 갔다 와서 뭐 사왔냐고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셨잖아요. 일단은 유희왕 카드 나왔는데요. 첫 번째 카드 프로아이즈 화이트 드래곤입니다. 무려 삼만 구천팔백 원. 뭘 호구 새끼야. 어? 종이 쪼가리를 돈 주고 산다고요? 아, 여러분 이게 종이 쪼가리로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가치에 따라서 이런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. 곧 사십 줄이 앞인데 저런 초딩들 환장하는 것 좀 이젠 그만 사야 되지 않냐. 오브라 철 좀 너 나가라 이 개또라이년아. 사십 줄 아니고 저 스물네 살이에요. 일본 가서 이것도 팔더라? 이거 팔길래 제가 살까 말까 했었거든요? 가격 보니까 이 정도인 거임. 부페 사천삼백 엔, 뭐 래시포드 사천팔백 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임. 그래서 내가 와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. 유니폼이 사천팔백 엔이면은 와 이거는 한국보다 싸네. 역시 일본 애들 유니폼 그렇게 많이 안 사는구나 했었거든요. 근데 보려고 딱 이렇게 갔어요. 봤는데 이 유니폼 비용은 만 천 엔. 이거는 뒤에 막힌 가격임. 와 이거 보고 그냥 여친 앞에서 아 바로 내려놓고. 아 이게 말이 안 된다. 일본 뭐 이렇게 쳐 비싸게 사냐. 어? 넌 진짜 외국 가면 그냥 중국인이라 하고 다녀라. 진짜 하게 부끄럽다고. 아니 내가 뭐 안 사고 싶어서 안 샀어? 돈이 없어서 못 산 거 아니야. 물론 유희왕 카드는 살 돈 있었음. 아 그리고 맨유티 십오만 원이었잖아. 내가 산 거는 삼만 구천 원이에요. 그거 다섯 개 아끼면 유니폼이야. 맹구 빡대가리 허벌려나. 나가라 너는 미친년. 아 그래 내가 이거 다섯 개 샀냐고. 나 이거 한 개 샀어요. 아무튼 일본 여행은 잘 갔다 왔고 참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나중에 가세요. 아 맞아. 그리고 저번에 리즈 경기 비겼더만. 뭐 하는 거야. 아니 진짜 이게 참. 근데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. 왜 괜찮냐? 다른 팀들이 개처 꼬라박고 있음. 어제 일단 첼시 구천억 쓰고도 일 대일. 오케이 여기까지 개추. 우리랑 우승 경쟁해야 되는 아스날 개처 꼬라박음. 그리고 레스터 토트넘 이 새끼들은 <laughs> 아 진짜 <laughs> 내려와라. 아니 니네가 뭔 챔스냐. 아니 솔직히 닥트넘 옛날에는 영계였지만 지금은 노계다. 지금은 너무 늙은 닭이어가지고 이제 닭파리한테 잡아갈 때 되지 않나. 토트넘은 원정에서 수비가 왜 이리 깨지는 거냐고요? 그야 토트넘이니까. 세 팀 다 런던 팀이잖아. 런던 팀 단체로 무슨 막 축구 못 개처 못해지는 약 그런 거 먹었나요? 아 그런 거 아니죠? 그런 거 아니면 이럴 수가 없는데. 이제 아스날 미끄러지고 맨시티도 미끄러졌으니까 오늘 승점 딴다? 우승 경쟁 씨 가능. 팩트는 그래도 느그는 우승 못한다고? 우승 못하는 거 우리가 아니라 런던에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라고 말 안 했습니다. 아들이 토트넘 유니폼 사달라고 뗐으면 사주냐고요? 아 그건 안 돼. 왜, 왜 뗐어? 네가 돈 벌어서 살아. <laughs> 왜 나한테 그래. 고깃값을 번다는 생각으로 일을 해야지. 어딜 아빠한테 해줘라고 쳐맞으려고. 토트넘은 라이벌 아니라고? 아니 토트넘 아니, 아니어도 그렇게 하나 두 개씩 사주다 보면 애 버릇 나빠짐. 네가 받은 방음부스랑 미용실비요?
맨유가 우승하면 맨유 팬으로 바꾼다고? 아, 안 돼요. 맨유 우승했다고 응원하는 사람, 맨유가 개처 꼬라박으면 나갈 사람들입니다. 우리가 지고 있을 때 응원하지 못할 것이라면 이기고 있을 때도 응원하지 말라. 맨유 꼬라박으면 첼시 가는 사람 누구냐고? 아, 중학교 때잖아. 근데 심신미약 상태였잖아. 현재가 중요하잖아. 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맨유 팬이었어. 나 고등학교 일 학년이면 열일곱 살이니까 지금 스물네 살이잖아. 칠 년째 팬이에요. 그렇게 따지면 맨유가 인생의 전부냐고요? 전부는 아님. 일단 가족, 여친, 그 다음에 딸띠, 그리고 에프엠, 그 다음에 맨유. 아, 이러면 안 되나? 하지만 맨유 경기 보고도 이제 딸딸이를 칠 수도 있으니까 삼 등 아닐까요? 맨유가? 딸딸이를 아무렇지 않게 뱉는 축구 유튜버 <laughs> 너밖에 없을. 알았어. 그러면 그냥 피스톤질이라 할게. 야추 돌돌이? 아, 야추 돌돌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딸딸이 야추 돌돌이. 그 다음에 섹스는 성교미. <laughs> 아씨, 말 천박하네 아주 그냥. 야! 임신시도 이 새끼 나가라 넌 또라이 같은 년아. 그 유튜버의 그 팬이다 진짜로. 이제 저런 그걸로 이제 좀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이제 고착화가 돼버리면은 내 방송은 축구 방송이 아니고 그냥 방송이 돼버린단 말이야. 축구도 그거 하세요. 이미 족된 거 아니냐고요? 섹스 방송 아니었냐고? 아닙니다. 저 이래봬도 꽤 축구에 오랜 시간 몸 담고 있었던 사람이에요. 광명 모 고등학교에서 열두 경기 두 골 넣었던 그 인생, 외길 인생입니다. 저 수능은 보셨냐고요? 아, 수능 봤죠. 한국사 일 등급입니다. 수학 팔, 국어 칠, <laughs> 영어 팔. 사람 새끼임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브리와 맨유 공통점, 성적 꼬라박음? 아가리 하라고. 와, 진짜 어머니는 얼마나 <laughs> 참으셨을까. 사실 나는 인문계 가는 게 아니었던 것 같긴 해. 중삼 때 공부뽕이 좀 차가지고 인문계로 간 게 좀 화두가 되지 않았나. 입학하자마자 첫 중간고사에 수학 육, 국어 오, 영어 칠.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심각함을 느끼시고 수학이랑 영어 서울대 과외를 붙여줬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본 기말고사 영어 구, 수학 구. 실화임. 그래서 엄마한테 울면서 전화. <laughs> 뭘 미친년이야 미친년은. 난 열심히 했어 나름. 인문계 가서 열심히 했는데 아니었나 보지. 어? 나이스! 자, 부패합니다! 그렇지! 어! 어! 어, 이게 무슨 뭘 이딴 게 김오블도로 수상자야. 김오블 도로 받고 나태해졌다고? 저거 못 넣을 수도 있지. 부패가 저거 못 넣어준다고 해서 뭐 경기 끝나냐? 솔직히 말해서 저번 경기 비긴 거 이해가 간다. 어, 얘네 잘한다. 맨유를 만나서 그런지 라이벌 그런 정신이 있어서 그런지 맨유한텐 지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맨유가 못하는 건데 돌려서 커버치네? 그래서 아무튼 일단은 후반전에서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. 하, 맨날 맹구맹구 거리면 재밌냐? 일단 난 재밌다고요? 아, 근데 니들 다른 맨유 팬들 옆에서는 그러지 마세요. 아, 맨유 팬들한테 좀 제가 좀 신뢰가 될 수도 있어요. 가만히 있어도 신뢰가 된다고? 아, 아니지. 너한테 악성 팬들 많이 꼬이니까 대기업분들한테 이득이라고요? 아, 그런가? 나는 짬통인 건가? <laughs> 육병기 오블? 나가! 김오블이 초특급 미녀로 태어났다면? 그럼 일단 방송 먼저 하지 않았을까? 형 진짜 여자였으면 벌써 십만이라고? 아이 뭐 여자고 남자고 뭔 상관이야 그게. 형 법방할 생각 없냐고요? 혹시 개인이? 나 벗은 거 봐서 뭐하게. 오블아, 만원 후원하면 법방하냐고? 혹시 좌뇌가 없니? 아, 왜 이래 오늘?
그냥 후원 듣고 건강하게 잘 지내야 한다.
뭘 뜯어 뜯기는. 아, 여러분들 이제 안 주셔도 됩니다. 어.
진짜 안 줘도 되냐? 진짜로 후회 안 함?
<laughs>
지져라 오브라.
돈 주면 바로 해야죠. 뭘 세속적인 년이야. 어? 아이 돈 주면 감사한 거지. 아, 막말로 돈 주는 사람이 갑 아닌가? 이 새끼 이러면서 존나 돈에 유도하네. 씨발 나 당한 거 같다고? 아이 뭔 소리야. 네가 좋아서 와놓고 뭘 당해. 너가 좋아서 이런 유흥가에 흥동가에 들어왔으면서 뭘 퐁퐁남 제족이 다 됐네. 아이 내가 니들한테 씨발 돈 달라 했냐? 아이 돈은 니들이 갖다 바치는 거잖아. 어? 자 일단은 리산드로랑 말라시아랑 교체가 되네요. 그리고 산초 대신 가르나초가 들어옵니다. 가르나초가 근데 원래 조커로 조금 잘했어가지고 한번 오늘도 좀 기대해볼만 하긴 함. 자 완비사카 지금 투입되고요. 그러면 일단 달롯이랑 완비사카랑 교체가 됐네요. 나왔다. 완비사카 우측 색깔 깔맞춤이라. 야! 아이 뭘 우측 색깔 깔맞춤이야. 아이 뭘 그라데이션 십이야. 아이 이 새끼 초도란 나가지고 니네 그걸 인종차별이야. <laughs> 경기 존나 재미없다고? 경기 재미없어도 봐야지. 축구 유튜버인데. 자, 자 갑니다. 와! 와!
경기에서 꼬부려 하지 말고 자투리
들어갔어요! 마커스! 래시포드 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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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모치!
진짜 테트리스 마냥 우측 라인 터트렸어야 됐는데 시오이오.
<laughs> 어이! 조용히 하라고. <laughs> 조용히 하라고 씹더라. 경기 존나 재미없다고요? 재미없어? 그건 너가 맨카라서 그런 겁니다. 자, 가르나초 다시 갑니다. 리즈의 수비를 털어버리러. 와! 들어갔어요! 알레한드로 가르나초. 승점 삼 점 우리가 가져간다잉? 불만 없지? 야, 리즈 이 새끼들 좀 급해지니까 라인 올리니까 그냥 뒷공간 바로 내주면서 후장 털어먹기. 아니 오브라 클린한 방송 한다면서 후장 털어버리는 건 좀 그렇다. 제가 골대를 후장이라고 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어, 아, 미안합니다. 자, 래시포드 갑니다. 래시포드! 와! 들어갔어요! 아이 뭐 뭐가 왜 뭔 근싸 없사네. 나이스! 어 들어갔어요! 베어로. 아 이게 뭔 또 업사야. 아이씨 지랄하지 마. 아 업사네. 아 업사네. 아이씨 지랄하지 마. 김오블이 입중계하니까 귀신같이 이기네. 역시 개츠. 역시 행운의 요정. 행운의 요 아가 야 오브라 너가 맨유 요정이니까 요정 메이드 해달라고? 고르 고르 뀨! <laughs> 고르고르 뀨은 진짜 개 혼종이라고? 고르고르 뀨이 아니에요? 뭔데? 그게 뭔데 씹더가? 아 몰라. 요즘 막 고르고르 뀨 많이 하던데? 아이시테루요? 고르고추 막 막 <laughs> 뭔 막 나오던데? 아, 아니야? 아 모에모에 뀨이에요? 아 근데 아 몰랐으니까. 아 의미만 통하면 되는 거 아니냐? 고르고르 뀨! 오늘 김오블 도를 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래시포드나 가르나초 줘도 되거든요? 제가 봤을 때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조금 약간 많이 보이지 않았나 라고 좀 생각을 해요. 뭘 또르노 페르난데스야. 부패망 새끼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오늘 뭐 자비처, 뭐 래시포드, 가르나초, 맥과이어 이런 소리 다 하시는데 오늘 김오블 도르는 부패 줘야 될 것 같아! 어 부패 오늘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수고했다. 고맙다. 사랑한다. 언제나 맨유맨으로 남아다오. 사랑한다. 아이시테루요?
맨유 유니폼 대체 언제 새로 사냐고? 아, 이제 산다니까. 공홈에서 세일할 때 사면 되잖아.
계속 점 이럴 거면 당근마켓에서 사라.
<laughs> 아, 그럴까? 오! 오! 지리는데? 공이공사 맨유 홈 베컴 유니폼. 야, 이것도 괜찮. 맨유 홈 베컴 유니폼. 게이야. <laughs> 게이는 아니. 일단 맨유 아님, 베컴 아님, 공이공사 아님. <laughs>
개인은 한국어부터 다시 배워라.
어! 아, 그러니까 사진을 잘못 올렸어. 어, 그러니까 잘못 올리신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 오브라, 너 상의 사이즈 몇이냐? 유니폼 선물 주고 싶다고요? 저요? 아, 안 주셔도 되는데 저 라지예요. <laughs> 외국 사이즈로는 백이고 한국 사이즈로는 백오예요. 아, 진짜 안 주셔도 돼요, 근데. 안 줄 거라고? 알겠습니다.